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가 많이 흐리죠? 네, 10시부터 한 눈이 좀 온다고 그래요. 눈이 올려는지 비가 올려는지 지금 아주 꾸물꾸물합니다. 날씨가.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출근을 하는데, 날씨가 이래서 좀 이제 두텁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. 조끼도 걸쳐 입고 목도리도 하고 <laughs> 이제 최대한 따뜻하게 하고 나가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어제 또 이렇게 밥상을 또 이렇게 올렸는데, 제가 무슨 김치를 이렇게 잘 못 담가요. 김치를, 이게 점점 바이오 리듬이 안 좋은 것 같아. 바이오 리듬이 좋아야 모든 생체 리듬이 좋다고 하잖아요. 조금 그럴 때가 있어요. 예. <laughs> 가끔 김치를 담그면은 3000% 빠질 때가 있답니다. <laughs> 자주 담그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. <laughs> 김치를 사 먹다 보니까, 옛날에는 참 그 애들 어렸을 때랑 우리 남편 도시락 싸줄 때는 진짜 많이 했는데, 진짜 김장 진짜 많이 했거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안 해버릇하니까 뭐든지 습관인 것 같아요. 참 습관을 붙인다는 게 참 그게 생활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. 여러분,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부자가 되려면 명품을 사는 것보다 빨리 독서부터 시작해라. <laughs> 명언인 것 같아요. 네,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다 갖고 있는 게 뭐예요? 우리 생활 중에서 시간이죠, 시간. 네, 24시간 시간인데 그 시간을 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들한테 주셨어요. 근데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. 근데 부자들은 오히려 독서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고 합니다. 근데 가난할수록 책과 거리가 멀어요. 보면 가난한 사람들일수록 보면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더 독서를 안 하거든요. 근데 분명 독서는 꼭 해야 합니다. 우리 나이 들수록 우리도 왜 우리가 독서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? 흔히 말하는 성경책이라도 읽으십시오. 네, 성경책이 최고의 베스트셀러이지 않습니까? 그렇죠? 매일매일 두 장씩이라도 읽으세요. 저희는 예배 시간에 두 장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읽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1독이 되고 2독이 되고 1년, 2년, 3년이 이렇게 돌다 보면은 몇 독이 돼요, 성경도. 그러다 보면 거기에 많은 지혜가 들어있고, 또 다른 책을 또 읽을 수 있다면 다른 책을 읽으세요. 또 교회 안 다니고 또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불경을 또 읽으시면 되고, 자기 나름대로 그 종교를 갖고 있다면.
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베스트셀러라든지 좋은 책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런 책들을 많이 읽음으로써 우리가 머리에 지혜가 생겨야 될 것 같아요. 네. 도파민 그 수치가 높아도 안 좋고 중독이 되고 낮으면 우울증이 된대요. 아, 도파민 수치가 낮으면 우울증이 되더군요. 그러니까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독서가 좋다고 해요. 독서가. 그러니까 독서는 참 우리한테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였어요. 우리 다 같이 독서에 충실해서 우리도 한번 뇌의 도파민 수치를 정상으로 만들고 또 생활 수준이 높아지는, 내년은 많이 경제가 안 좋다고 합니다. 우리가 피부로 느끼기도 그렇잖아요. 벌써 뭐 금리가 오르고 물가가 오르고 뭐 여러 가지 경제를 이렇게 봐도 마트나 시장이나 이렇게 슈퍼를 가도 마구잡이로 물건을 막 옛날처럼 막 카트가 꽉 차도록 그렇게 사는 사람이 없어요. 요즘은 딱 필요한 것만 딱딱 하나 둘만 딱 들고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, 카트가 차지 않고 뭐 한 대여섯 개 사는 사람들도 많고, 막 옛날에 뭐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 가면 막 그냥 물건을 무슨 무슨 난리 난 것처럼 막 이만큼씩도 사고 막 그랬잖아요. 그게 경기가 좋았던 거예요. 지금은 그렇지 않더라고요. 조금씩 사더라고요. 조금씩. 네, 필요한 것들만 그렇게 삽니다. 네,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고 계시죠? 네, 오늘 하루 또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. 날씨가 우중충하고 안 좋다고 하니까 나가시는 분들 대비해서 나가시고, 또 집에 계시는 분들은 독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책장에 책꽂이 하나 꺼내 가지고 한번 펼쳐보세요. 네, 뭐 아니면 성경책을 들춰보셔도 되고요. 네. 교회 다닌다고 해서 많이 이렇게 성경을 읽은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. 네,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 여러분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